안녕하세요. 저는 시니차니의 신입니다. 오늘 역사이야기 두 번째 시간이에요. 오늘 인물과 사건은 바로 고종과 을미사변입니다. 자, 그리, 자, 고종 먼저 한번 알아보러 가볼까요? 고종은 조선 제이십육 대 왕이자 대한제국 제일 대 황제입니다. 재위는 천팔백육십삼 년부터 천구백칠 년까지 했습니다. 천팔백오십이 년 칠월 이십오일 정상, 정선방에서 출생하였고, 즉위 후인 천팔백육십육 년 구월 여성 부원군 민치록의 딸을 왕비로 맞이하니 이가 바로 명성황후였죠. 그러나 고종은 당시 열두 살의 나이, 어린 나이였으므로 조대비가 수렴청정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수, 수, 수렴청정은 바로 이제, 어, 어, 지금은, 어, 나란히를 직접 하지만, 어, 지금은 여기 나온 거는 고종은 열두 살이었으니까, 어, 정치를 잘 못할 것 같아서 이제 대신 정치를 해주는 거, 그런 걸로 보면 돼요. 그리고 고종의 뒤를 이어 순종, 대한제국 제이 대 황제가 즉위하였으며 고종은 태황제가 되었으나 실권이 없는 허위였습니다. 천구백십 년 일제가 대한제국을 무력으로 합방하자 이태왕으로 불리다 천구백십구 년 정월에 승하였습니다. 자, 그럼 이제 을미사변으로 넘어가 볼까요? 을미사변. 조선 고종 삼십이 년 천팔백구십오 년에 일본 자객들이 경복궁을 습격하여 명성황후를 죽인 사건입니다. 아주 슬픈 사건이었죠. 이건 아주 나쁜, 나쁘고 잔인한 사건이었습니다. 천팔백구십오 년 시월 팔일 새벽 다섯 시경 경복궁의 망루인 동십자각이 일본군에게 넘어가고 괴한들이 광화문을 지나고 있었다. 그리고 암호명 여우사냥이 시작되었습니다. 의심을 피하고자 흥선대원군을 가마에 태워 궁궐문을 열게 한 일본 낭인들은 광화문을 지나 경복궁으로 들이닥쳤습니다. 궁궐 뒤편의 왕비 침실인 건청궁 안에 옥호를 습격하여 왕비를 살해하고 시체에 석유를 뿌려 불사른 뒤 뒷산에 묻어버렸습니다. 증거를 완전히 없앴다고 생각했지만 고종, 황태자, 미국, 미국인 교관 다이, 러시아인 사바틴, 그 외 많은 조선인들이 이 참혹한 현장을 모두 보고 말았습니다.
이로 인해 명성황후 시해 사건, 을미사변은 국내는 물론 국제적으로 자세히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라면 물불을 가리지 않던 일본이 드디어 조선의 국모를 시해한 거였죠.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음, 제가, 아니, 이, 이, 이 을미사변은 매우 나쁜 것 같아요. 어, 러시아가, 러시아, 일본 입장에서 생각하면은 러시아와 조선이 힘을 합쳐서 자신들을 공격한다고 볼 수도 있지만, 그렇게 공격한다고 해서 뭐 협상이나 그런 거를 해서 이제 다시 평화를 찾으면은 좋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왕비까지 죽이다니, 이건 너무 잔인하, 잔인하고 나쁜 것 같아요. 아, 이건, 음, 이, 이 사건은 평생 못 잊을 그런 아주 잔인한 사건이었죠. 그리고 이제 세계의 여러 사람들도 이 사건을 알 거예요.
그리고.
올해 이천십구 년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래요. 오, 백 주년. 오, 백 주년이면은 천구백십구 년. 아, 그때 삼일운동 땐가? 네. 어쨌든 천구백십구 년에 우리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이래요. 그때 세워서 지금 이제 백 주년 된 거고요. 어, 벌써 일 세기나, 일 세기라는 시간이 지났네요. 그때부터. 음, 자, 다음 역사 이야기. 유관순, 윤봉길, 안중근 꼭 기억하시고 한번 제가 말씀드릴 내용을 말해보세요. 아, 그리고, 어, 이 을미사변에서 하나 더 추가로 말씀드릴 게 있는데, 이 을미사변 명성황후 시해범 있잖아요. 이 시해범의 후손이, 어, 한국에 찾아와서, 어, 사, 사죄를 했대요. 네. 근데 하지만, 어, 공식 사죄는 아직 하지 않았습니다. 어, 공식 사죄는 아직 하지 않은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시니차니 많이 구독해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